K팝 산업이 세계로 확장하는 가운데 정·재계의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고조되고 관련 정책들이 우후죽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화상품에 인위적으로 관여하는 것은 경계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컨베이어벨트 시스템처럼 공장식으로 찍어내는 기존 K팝 시스템에 대한 비판은 어제 오늘이 아니지만 상태를 더 악화시킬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일단 K팝의 근본적인 문제부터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래 전부터 K팝에 대해 비판이 제기되어 온 부분은 아티스트 주도성이 있는 음악인가 하는 것입니다. K팝 산업과 협업을 한 경험이 있는 국내 한 유명 작곡가는 K팝 아이돌 음악의 시스템이 마치 거대한 조립 공장과 같다고 합니다. 일례로 지난해 뉴진스의 쿠키의 경우 멤버 5인이 10대인 미성년자임에도 외국 문화에선 성적 암시로 쓰이는 관용적 표현을 그대로 넣어 문제가 됐습니다. 세계로 뻗어가는 K팝을 두고 정부와 기업, 언론의 이해관계가 맞부딪히는 오늘날 현상 또한 자연스럽지는 못합니다. 특히 학계를 중심으로는 과도하게 산업화하고 이를 공식처럼만 활용하다 보면 그렇지 않아도 공장식 제작인 K팝이 더 큰 역풍에 직면할 것이란 지적도 나옵니다. 뉴스토마토 권익도입니다.